전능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불쌍히 보소서. 전염병이 끝나게 도와주옵소서. 날씨도 덥고 사람들이 전염병에 인해서 모두가 힘든 일상을 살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속히 해결하시고 자유롭게 만나고 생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전염병이 속히 끝나게 도와주옵소서. 모든 죄악을 나의 죄로 회개하오니 예수의 피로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가서 2장 10절에서 13절을 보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나의 예쁜 자여 일어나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의 노래할 때가 이르는데 방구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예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나라와 이 민족에게 말씀 듣는 모두에게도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관계 또 십자가의 사랑에 대해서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경 모두가 다 요한복음 5장 39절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기 위해서 이 성경을 상고하지만은 이 성경이 나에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니라. 그런즉 이 말씀도 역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야, 나의 분이나 함께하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사랑하는 자이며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도 하나님 사랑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자녀 삼았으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하나님을 모시고 함께 갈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3장 16, 17절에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요단강에서 올라올 때 비둘기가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했습니다. 그때 하늘나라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는 저의 말을 들으라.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고 하나님 기뻐하심을 입은 자가 바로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여 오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에게 지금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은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이며 완전한 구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십자가의 사랑을 지금 이렇게 표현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사랑이라는 것은 너무나 이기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완전하게 보여준 그 사랑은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죄인 됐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죽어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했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조금도 악이 없고 조금 편견이 없습니다. 그저 모든 인류를 사랑하고 모든 일을 참으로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예수 안에서 온 인류는 사랑받고 있으며 또 하나님 축복받을 수 있는 놀라운 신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마음속에 믿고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것이 이 땅에서 행복한 인생을 사는 놀라운 비밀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오늘 사계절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겨울도 지나고 그랬으므로 창세기 보면은 넷째 날에 창세기 1장 14절 이후에 넷째 날에 사계절을 지었습니다. 사계절이 세 개가 다 있습니다. 그러나 아프리카는 여름이 덥고 또 소련 같은 데는 겨울이 무지하게 길고 또 춥고 그러면 사계절이 있지만은 확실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사계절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한번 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든 이 사계절도 즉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겨울은 여기 말씀대로 겨울은 참으로 추운 것입니다. 그리고 겨울은 옷을 많이 입고 그리고 나무도 겨울은 참으로 찬바람이 쌩쌩 나고 잎은 떨어지고 앙상하게 남습니다. 우리가 겨울 같은 인생은 전부 자기주의, 이기주의, 자기 중심, 죄로 인해서 모두 다 인간은 하나님의 버림받는 인생인 것입니다. 그럼 끊임없는 다툼과 자기중심과 그러한 이기적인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 그 배후는 마귀가 있기 때문에 마귀는 항상 자기중심, 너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화합을 이루지 못하게 하고 이렇게 살게 하는 것이 겨울인 것입니다. 겨울은 참으로 사랑도 없고 이해도 없고 배려도 없고 언제나 정죄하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그래서 가지가 항상 가지만 남는 것입니다. 자기만 제일이라고 이러한 교만하고 육신적인 삶을 사는 것이 겨울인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항상 남을 잘못된 것만 지적하는 법이기 때문에 그것은 항상 사랑이 없어요. 사람이 전부 다 따로 나 따로 이렇게 항상 분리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것이 겨울인 것입니다. 그래서 겨울은 항상 자기를 가리기 위해서 사람들이 계속 죄악의 옷을 막 입습니다. 교만의 옷을 입고 거짓말의 옷을 입고 막 입음으로 계속 겨울에는 춥지 않습니다. 옷만 계속 입습니다. 아무리 입어도 그 겨울은 지나가지 않습니다. 겨울은 겨울인 것입니다. 그러나 겨울을 벗어던져버리고 이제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 새로운 꿈, 새로운 길, 참으로 희망찬 내일과 천국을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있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명한 부활하시는 피로 우리를 죄에서 용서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봄은 회개하는 것입니다. 희망의 계절, 생명의 계절. 그리고 이제 사계절 가운데서 처음 시작하는 절기인 것입니다. 겨울이 지나고 나서 이제 봄에 모두가 다 생명이 싹을 내고 이제 전부 다 기지개를 켜고 희망을 향해서 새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모든 생명은 싹을 내고 이제 잎을 내면서 자기가 살아있음을 뽐내면서 희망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봄은 희망의 계절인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회개하는 것을 말합니다. 회개가 바로 우리에게는 희망인 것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납니다. 가난한 자가 부유케 되는 것입니다. 죄는 용서받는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운명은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새로운 신분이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 5장 17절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봄이 이렇게 좋은 것입니다. 새 사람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참 그리고 이제 그 안에서 약속을 받은 우리는 가난을 벗어버리고 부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가난을 청산했으므로 우리는 예수 안에서 부유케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 8장 9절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해 가난하게 되신 것은 그의 가난하신 너를 부유케 하십니다.
또 예수를 믿었으므로 이제 예수님 십자가의 저주를 청산했으므로 아브라함 땅으로 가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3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저주를 받음으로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시니 기록된 바 남의 다른 자마다 저주하리라 하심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바 있는 미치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을 받게 하시리라. 이런 복을 받게 이제 봄에 새로운 신분이 돼서 힘차게 꿈과 희망을 가지고 약속을 향해서 출발하는 것이 바로 봄인 것입니다. 회개. 예레미야 애가 3장 21절 회개하는 곳에 소망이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27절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계신 것이 소망이며 하나님의 영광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바로 소망인 것입니다. 희망인 것입니다. 새 출발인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3절 소망 하나님께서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 충만하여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회개하는 곳에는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성령 오셔서 천국을 주시고 은혜를 넘치게 우리에게 부어주시기를 하고 치료의 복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고 나서 우리가 이제 봄을 지나 여름을 맞이합니다. 여름에는 다 덥기 때문에 옷을 벗습니다. 우리 예수를 벗어버리고 나면 이제 다 옷을 벗어버리고 이제 영성의 의인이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가 나의 중심을 벗어버린 것입니다. 옷을 벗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이 참 편하고 기쁜 것입니다. 여름에는 다 옷을 벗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회개해서 이제 어린아이가 되는 마태복음 18장 3절 4절 어린아이가 같지 않으면 지금까지 못 나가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은 다 옷을 벗어버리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옷을 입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는 우리가 13살 때까지 내 기억으로는 우리는 옷을 벗고 목욕을 하고 그랬습니다. 지금은 어릴 때부터 옷을 입지만은 이제는 어린아이는 옷을 입지 않습니다. 기저귀만 차고. 그러면 예수를 믿어서 이제 우리가 어린아이가 됐으면은 이제 옷을 벗어버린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서 나아가고 세상 것 다 이렇게 모든 욕심도 벗어버리고 권력도 벗어버리고 탐욕도 벗어버리고 모든 죄의 옷을 벗어버리고 우리가 참으로 어린아이처럼 다 벗어던져버린 것입니다. 세상 모든 부귀영화도 다 벗어버리고 욕심도 벗어던져버리고 주님 한번 바라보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어린아이인 것입니다. 천국 같은 삶을 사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어머니만 있으면 되는 것이지 우리는 주님 안에 계시면 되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 누리는 것입니다. 물질도 다스리고 권력도 다스리고 욕심도 다스리고 세상 모든 부귀영화 다스리면서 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소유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우리 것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긴 것으로 알고 우리는 잘 관리하면서 잘 분배하고 그렇게 행복하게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름에는 전부 다 옷을 벗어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 가는 성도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옷을 입지 않습니다. 여름에는 이제 우리 회개에서 거듭나서 어린아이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3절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으면 하늘나라가 임하기 때문에, 그리고 하늘나라 안에서는 전부 우리 옷을 입지 않습니다. 전부 벗어버립니다. 똑같이 하얀 옷을 입습니다. 의의 옷을 입고 그 옷을 입는 자만이 천국에서 우리가 영원히 행복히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여름에는 다 우리 옷을 벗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입혀주신 의의 옷을 갈아입는 것입니다. 하얀 옷으로, 예수 삼장 옷을, 흰 옷을 입으면 이 천국에서 예수님께서 시인해서 생명의 기록이 되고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제 우리의 옷을 다 벗어버리고 다 벗어버립니다. 아담과 하와가 창세기 1절 7절 선악과를 먹고 나서 그 모든 벌거벗은 모습을 쫓겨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화과나무 잎을 치마를 했지만 그러나 그것으로는 구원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 21절에 가죽 옷을 입혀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표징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가 더러운 옷을 벗어던져버리고 이제 어린아이처럼 하나님께서 입혀준 의의 옷을 입고 우리는 이 땅에서도 늘 하나님만 계시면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는 그 하나님을 아버지를 모시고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성령님을 보혜사로 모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옷이 없습니다. 옷은 신분을 말하는 나는 없다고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우리 하나님과 모시고 살기 때문에 의의 옷은 바로 의의 옷인 것입니다. 예수의 피로 만들어진 옷이기 때문에 이 옷을 입으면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것입니다. 계시록 7장 24절에 그리스도의 피로 옷이 희어졌다 그러기 때문에 흰 옷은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죄사함받은 의의 옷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옷을 입어버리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는 것입니다. 놀라운 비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름에는 다 벗어버리고 이제는 예수님께서 입힌 옷, 의의 옷을 입고 우리가 이 땅에서 참으로 행복한 인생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다스리고 정복하고 지배하고 살아갈 수. 고린도전서 3장 21, 3절 만물은 너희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 것이니라. 우리 것을 알고 우리가 지배하고 다시 정복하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진심으로 이제 이 의의 옷을 입어 하나님 자녀가 됐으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우리는 계속해서 복을 넘치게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제 우리 아버지가 됐으고 우리 공급자가 됐으므로 우리를 돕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옷을 하나님께서 갈아입혀 주시는 의미인 것입니다. 우리는 여름에는 다 벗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의 피로 값주고 산 의의 옷만 입고 우리는 이 땅에서 모든 것을 이제 지배하고 다시 정복하면서 그리고 우리의 삶 예배를 드리는 모습으로 삽니다. 로마서 12장 1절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사 하나님 드리라. 이는 너희들 영적 예배라고 말씀했어요. 우리가 이제 이 옷을 입고 늘 어디 가더라도 우리가 항상 회개하고 예배드리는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 다음 가을에 왔습니다. 가을은 열매 맺는 계절인 것입니다. 열매 맺는 계절. 가을에는 전부 다 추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으로 성령 오셔서 우리 열매를 맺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 23 절에 보면은 성령 열매가 있습니다. 성령 열매 가운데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의 절제, 이 같은 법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은 전과 역성 십자가 못 박으라. 이렇게 9가지 열매를 우리 마음에 주셨습니다. 천국의 열매인 것입니다. 얼마나 좋은지 말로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오셔서 이제 가을에 천국을 우리가 가서 이 땅에 육신을 벗어버리고 천국 가서 누리지만은 이 땅에서 성령 오셔서 천국의 열매를 맺게 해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2장 28절에 성령으로 귀신 쫓아내면 하늘나라는 임했느니라. 그래서 성령으로 귀신 쫓아내고 저주를 쫓아내고 가난을 쫓아내고 모든 저주를 몰아내버리고 이제 우리 마음속에 성령이 오셔서 아홉 가지 열매를 주렁주렁 맺게 해주는 것입니다. 사랑의 열매, 희락의 열매, 또 용서의 열매, 기쁨의 열매, 이런 열매를 주시고 마지막에 이제 절제 열매를 주신 것입니다. 마지막 9번째 절제입니다. 절제를 해야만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우리가 성령께서 우리에게 많은 걸 주어도 절제를 못하면은 우리가 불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열매와 마지막에 절제는 참으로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절제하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잠도 절제하고 음식도 절제하고 모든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 있어서 우리 힘을 할 수 없는 것도 하나님 성령 오셔서 절제를 하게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절제를 하면은 우리는 행복한 것입니다. 무엇인지 성령께서 알맞게 절제를 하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출애굽기 3장 21, 23절에 보면은 출애굽기 13장 21, 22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기 12장 13절 그리스도의 피로서 출애굽하고 양과 염소 피를 발라서 문지방에 섞여 발라서 피로서 출애굽을 해서 그 다음에 가나안 땅에 가는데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13, 21, 22절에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사막에는 낮과 밤에 기온이 심하기 때문에 불기둥은 밤에 불기둥을 확 피워주시면은 밤에도 기온이 따뜻하니 좋습니다. 그래서 행복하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가나안 땅에서 나갈 수가 있고, 또 여름 낮에는 구름기둥이 그늘을 지게 해주심으로 시원합니다. 사막에는 그늘만 있으면 시원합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자상하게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참 행복하게 알맞게 기쁘게 인도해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는 로마서 8장 14절에 성령 인도를 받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구름기둥, 불기둥처럼 우리를 인도해서 우리가 절대 세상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오셔서 늘 우리에게 뭘 하십니까? 성령께서는 요한복음 14장 26절 보혜사 성령께서 아버지께서 보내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 모든 것을 기억나고 생각하게 해서 항상 우리가 의들 하나님 뜻을 쫓아서 나갈 수 있도록 기억나고 생각나도록 마음속에 항상 지혜와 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무엇을 하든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셉도 성령께서 지혜와 총명을 주었으므로 그는 애굽 땅에 가서 국무총리에 대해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창세기 41장 38절 42절에 하나님의 신이 감동되었으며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을 주었으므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혜와 총명으로 애굽의 국무총리로서 발탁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니엘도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을 다른 사람보다 10배는 더 줬다고 다니엘서 1장 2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두가 다 성령의 열매인 것입니다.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열매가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11장 1, 2, 3절에도 여호와의 신 곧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신 성령께서 오셔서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주시고 모략을 주시고 재능을 주시고 이런 것들을 주셔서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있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뜻을 이루고 그곳을 성공시키고 행복한 인생으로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그러므로 겨울은 참으로 찬바람이 식히는 율법시대입니다. 그러므로 봄은 참 회개해서 이제 희망을 향해서 나가는 생명의 계절인 것입니다. 생명의 계절.
이제는 참으로 과거를 청산하고 힘차게 십자가를 바로 가는 생명이 됩니다. 여름에는 다 벗어버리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는 행복하다. 그래서 주님만이 나의 주인, 나의 생명, 나의 모든 것을 믿고 이제 모든 옷을 벗어버리고 이제 다 갑니다. 나의 신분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신분을 갈아입고 예수님 주신 흰 옷을 갈아입고 우리는 힘차게 나갑니다. 여름엔 다 옷을 벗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겨울에, 가을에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성령 열매, 주록이 마음속에 아홉 가지 열매로 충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 충성, 절제 같은 열매가 풍성해서 마음속에 평안하고 기쁘고 생수가 넘쳐나고 감사가 넘쳐나고 행복이 넘쳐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요한복음 7장 3, 7, 8, 9절에 예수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기록한 같이 그 배에서 생수강이 솟아내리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참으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말로 할 수 없어요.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늘 감사하고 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가 수고 무거운 짐을 지고 목마른 걸 알기 때문에 서서 외쳐 가라사대 와서 이 생수를 마시라 그랬습니다. 생수강이 배에 솟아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령을 가리켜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가을에는 성령 오셔서 열매를 주로 맺게 됩니다. 전도 열매, 또 응답의 열매, 또 치료의 열매, 또 가정의 열매, 직장의 열매, 자녀의 열매, 또 간 데마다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는 좋은 열매를 많이 많이 맺게 해주셔서 위대한 간증자가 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는 우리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이 사계절이 뚜렷합니다. 그럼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들이 어디에 선교를 잘할 수 있는 것은 이미 사계절을 통해서 계절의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어디 추운 나라 가도 적응을 하고 더운 나라 적응을 해서 선교를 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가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계절이 있었으므로 우리는 참 사계절마다 옷을 갈아입지 않습니까? 그러면 장사가 잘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대단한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변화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것도 우리나라에는 대단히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계 어디로 가도 우리는 사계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어디 가도 적응합니다. 아프리카도 더운 나라를 적응하고 추운 나라를 가도 적응하고 선교도 하고 가사업도 하고 무엇인지 해서 잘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계 어디로 가더라도 일본 사람은 회사를 세우고 중국 사람들은 식당을 세우고 그러나 한국 사람들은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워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앞으로 이 시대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할 때까지 대한민국의 세계를 지배하고 세계 인류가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해놓은 것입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사람이 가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저도 아프리카에 교회를 세웠고 부르키나파소의 라닝슨과 함께 우리 같이 해서 일해서 많은 교회를 아프리카에 200개 이상 교회를 부르키나파소에 세워서 아프리카의 등대가 될 수 있던 것은 하나님의 하셨습니다. 전부 하나님 하셨어요. 우리는 기도했고 하나님이 역사하셨고 이처럼 가을에는 열매가 주렁주렁 맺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미래를 준비해 나갈 때 우리 하나님 기적 역사가 우리 교회도 일어나고 우리 모든 기도하는 모두 일어나고 또 이 나라의 속히 전염병이 끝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보시고 속히 전염병이 끝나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